팀장님은 전화번호 모르지?
팀장님 전화번호 알지?
가르쳐주면 안 돼?
팀장님?
어.
너 방송 중이야?
나 지금 아니 자꾸 누킹이 걸려가지고 지금 이거 어제부터 내가 그 3일 전부터 계속 누킹이 걸려가지고 방송 중에.
어. 아, 그래?
어.
그러면 일단 좀 꿇어.
어?
꿇으라고.
뭐 누구한테?
시청자분들한테.
시청자한테 꼬라라고?
어.
왜?
그냥.
아니 택환아 팀장님 전화번호 좀 알려줘.
아니, 꿇으면 알려줄게. 어, 꿇으면.
뭐라고?
무릎을 꿇고 시청자분들한테 잘못했습니다 하면은 알려줄게.
꾸라라고?
어, 꿇어. 싫어? 싫으면 끊을게. 안녕.
꾸를게. 아, 꿀. 이건 캐미팅인 거야. 잠시만.
여보세요?
어, 꾸를게.
아, 꿇어. 한번 꿇어봐, 일단.
시청자 형님들 잘못했습니다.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작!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복귀한 지가 얼마 됐는데, 방송 놀러 다니고, 장난해! 똑바로 안 해?
죄송합니다.
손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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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들고, 뒤에.
죄송합니다.
열심히 할 거지?
예, 죄송합니다.
이제 방송 안 쉴 거지?
예, 죄송합니다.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이제 알려줄게. 그래. 시청자분들 인정하셨어?
인정하셨어.
오케이, 인정.